예배 가운데 하나님 가장 기뻐하셨을 것 같고, 제가 남부교회 와서 귀가 가장 호강한 날 같습니다. 귀한 찬양 들려주신 믿음의 찬양대, 임마누엘 찬양대, 할렐루야 찬양대 감사하고 또 지휘자와 솔리스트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귀한 목사님 바쁜 와중에도 저에게 오셔서 말씀만 전해줘도 힘들 터인데, 저도 어디 교회 가도 저렇게 많이 찬양 못합니다. 힘이 들어서 오늘 사례가 너무 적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어떡하나 싶은 심정이 있습니다. 음, 저는 서문교회에 찬양대 헌신예배 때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전에 제가 숭덕교회 부목사 시절에 제 친구 목사가 그게 부목사로 있었어요. 창희 선배랑 같이 했던 김진성 목사가 한번 헌신예배를 와달라는 거예요. 이상민 목사님이 저 앉아 계시고 그 옆에 어른 목사님도 앉아 계시고 제가 얼마나 떨면서 설교를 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마치고 나니까 이상민 목사님이 지금껏 찬양대 헌신예배 가운데 가장 귀한 말씀, 최고의 강사였다고 극찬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십여 년 동안 그런 줄 알았어요. 어, 오늘 들어보니까 역시 이 목사님은 참 대단하신 분이시다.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연세가 육십오 세시랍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저렇게 정정하게 찬양을 하시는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신 것 같고, 또 이렇게 노래만 너무 하다 보면 말씀에서 떠날 수도 있는데 말씀 속에서 귀한 진리 말씀을 전가할 뿐 아니라 함께 찬양이 어우러지니까 정말로 찬양대 헌신예배로서는 가장 귀한 강사 목사님 아니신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멘.
사례는 많이 못 드렸지만 박수로 한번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어, 늘 형님처럼 또 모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오늘 목사님 말씀 잠깐 나누었는데 나라 걱정을 누구보다 많이 하시고 특별히 시국에 관해서 많이 염려하십니다. 그래서 팔월에는 서문교회에서 시국에 대한 집회를 하고 또 시국 선언문도 좀 이렇게 발표하려고 한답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목사님과 힘을 합쳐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육백이십 장 삼 절.